개그우먼 정주리가 넷째 임신과 관련된 비하인드 뉴스를 전하며 양세형의 의리를 칭찬했다. 이십구일 정주리의 유튜브 채널에는 주리네 하우스 대공개. 도둑든 집이냐고요. 아이 네 명, 될 집입니다. 임신 비하인드부터 양세형의 의리썰까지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. 이날 정주리는 처음 넷째 임신 사실을 알게 됐을 당시 심정을 털어놨다. 정주리는 테스트기를 친정집에서 했다. 왜 할 때가 됐는데 안 하지? 하고 그냥 남편, 아빠랑 있는데 남편이 잠깐 편의점 갈 때 한 번 사와봐 해서 했는데 두 줄이 딱 나왔다. 그래서 엄청 울었다고 털어놨다. 정주리는 당시 감정은 이건 아니야 하면서 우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감정이 있어서 나도 눈물이 나서 울고 친정 아빠는 그대로 한숨 쉬면서 나가버리셨다라고 당시를 떠올렸다. 그러면서 정주리는 처음 임신을 알게 된 동료가 양세형이라고 설명했다. 정주리는 막 울고 있는데 세형이한테 전화가 왔다. 내가 꺽꺽거리면서 울면서 전화를 받았더니 놀라서 무슨 일이야 라고 하더라. 그래서 내가 임신했다고 말해서 그 친구가 맨 처음 알게 됐다고 밝혔다. 이어 근데 내가 아직 병원도 안 갔으니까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했다. 그랬더니 세형이가 축하한다. 축하해도 되는 거 맞지? 하고 말하더라. 그래서 내가 비밀로 해달라고 했다. 세형이가 사실 입이 진짜 무겁다. 난 테스트기 한순간부터 배가 나와서 주변에서 금방 눈치를 챘다. 눈치도 채고 한두 달 됐을 때 내가 너무 숨기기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임신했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다 말했는데 세형이만 계속 비밀을 지키고 있더라고 밝혀 웃음을 안겼다. 이후 고등학교 선생님 등 양세형과 함께 알고 지내는 지인들이 모두 정주리의 넷째 임신을 알고 있는 상황에서도 양세형은 정주리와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입을 열지 않았다고. 정주리는 이번에 만났는데 세형이가 주리야, 나 너 임신했다는 거 말해도 돼 라고 하길래 기사까지 나왔다고 했다며 성별이 나와서 세형이한테 이건 비밀이라고 하면서 지키라고 했다.
세형이는 입이 무거워서 지킬 거다라며 끝까지 그를 신뢰하는 모습을 보였다. 마지막으로 정주리는 못 볼 줄 알았던 넷째를 보게 됐다고 밝히며 정말 큰일들을 앞두고 있어서 생각도 하기 싫다. 사실 지금 아무것도 하기 싫다. 여러분들도 생각하기 싫으면 하지 마라. 어차피 벌어질 일들은 벌어지니까 그냥 그 전날에 생각하자. 대충 삽시다라고 유쾌한 인사를 전했다.